어서 오세요.
어머나, 이거 너무 예쁘다.
엄마, 엄마가 이런 것도 좋아했어?
그럼 얘는 엄마도 여자야. 어때?
저 혹시 사진 인화도 해요?
네, 합니다.
이 필름 인화 좀 부탁드릴게요.
어, 이틀 후에 다시 와주세요.
안녕하세요.
누구시죠?
아까 카페.
아, 그런데 왜요?
아, 그 생과일 주스에 넣을 황금량이 다 떨어져서요. 시장에 사러 가다가 우연히 이렇게 또 뵀네요.
네.
아, 저랑 동문시장 같이 안 가실래요? 거기 없는 것 빼고 다 있는데.
시장이요?
네. 요 옆에 있는 시장인데 아마 제주도 내에선 제일 큰 시장일 거예요. 볼 거 정말 많아요. 먹을 것도 많고 살 것도 많고. 가시죠. 제가 구경시켜 드릴게요.
아, 전 괜찮아요.
에이, 가세요. 보니까 그냥 거리 구경하고 계신 것 같은데. 제주도는 동문시장이거든요. 가실래요? 황금양은 이 동그라미만.
여기에요. 제 단골 과일 가게. 과일들이 다 좋죠. 안녕하세요, 삼촌. <laughs> 아, 제주에서는 보통 그렇게 불러요. 삼촌이라고. 아줌마 아저씨 하는 대신에.
삼촌.
삼촌 여기 황금양 곱들락한 걸로 열 개만 싸주십사. 아이, 고맙다. 아, 경하고 그 감귤 좀만. 아이, 고맙다. 제주말 아세요?
조금요.
어떻게 아세요?
예전에 잠깐 제주에서 살았었어요. 뭐 다시 서울로 올라가긴 했지만.
제주엔 왜 내려오셨어요? 혹시 제주가 고향?
고향은 아니고요. 가족여행을 왔었는데 엄마가 제주를 너무 좋아하셔서 잠깐 살았었어요.
그러면 계속 사시지 왜 올라가셨어요?
연주야, 어떤 귤을 골라야 맛있는지 아니? 이렇게 약간 널쩍하고 겉이 살짝 울퉁불퉁한 게 맛있는 거야. 기왕이면 맛있는 거 골라야지.
오늘 감사했어요. 뭐 더 살 거 있으시면 장 더 보고 오세요. 저는 먼저 가볼게요.
벌써 가시게요? 시장 구경 이제 시작인데. 어, 잠시만요. 이거 제 번호예요. 언제든지 전화하세요. 하영 팔십사.